준비됐어요?
네.
달다. 위에 손 잡고 써야지요. 다른데 시커멓으면서 네모나고 다른 게 있죠. 그게 뭐지? 오, 말도 안 하고 그냥 탁 쓰는 거야? 어, 이게 가게에서 팔 때는 초콜릿인데 우리 교재에서는 초콜릿으로 안 나오는데? 초콜릿이라고 써야지. 초콜릿. 밑에다 다시 써봐요. 릿. 그렇지. 또 달콤한 게 또 동그란 게 뭐가 있지? 입에다 넣고 빨아먹는 거. 손 잡고 말하고 쓰는 거예요. 쓰기 전에 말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할 거예요.
다음에 얘는 맵다. 맵다. 매다 뭐 써야 될까? 맵다. 매다? 맵다. 맵다? 뭐 쓴 거야 지금?
비읍.
오, 맞췄어. 얘는 매워요. 근데 하얀 긴 떡에다가 고추가, 고추장을 넣고 설탕도 넣고 요리를 해서 이걸 먹으면 매운데도 맛있어요.
정답.
뭐예요?
김치.
아니, 떡에다가 고춧가루 넣어서 고추장 넣어서 하는 건데? 떡을 후라이팬에다가 막 하는 건데 엄마가? 길쭉길쭉한 흰 떡에다가.
김치에다가 길쭉길쭉한 빨갛고.
음, 빨갛고. 음.
정답!
뭐예요?
고추.
떡볶이.
응?
자, 손 잡고.
나 떡볶이 안 먹는데.
음, 그래요? 한번 써보세요. 음. 아, 받아쓰기 연습이 조금 안 된 데도 있군요. 떡볶이는 이따 다시 써야 되겠어요. 김치 써볼게요. 고추, 간장, 간장, 가에다가 간 하면 뭐 때 뭐 써요? 야, 생각이 안 나네. 간장.
장은 생각나는데 간은 몰라.
간이 생각이 안 나? 가 먼저 써봐요. 가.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간, 간, 간 하면 밑에 뭐 쓰면 좋을지.
가.
기역 쓰면 각이고, 니은 쓰면 뭐지?
나?
니은 쓰면 뭐예요?
간.
어? 간장에 간 됐네? 니은이구나.
소금도 써볼게요. 손 위에 잡고 써야죠. 식초, <clears throat> 레몬, 몬, 귤.
선생님, 선생님이 저한테 선물을 주면 저도 선생님한테 제가 그린 그림 선물 드리고.
어, 알, 알겠습니다. 일단 공부하고 나서 우리 또 얘기를 하지요. 참기름. 얘가 또 어려운데 차에다가 오, 기, 오, 름, 오, 이거 어려운 건데 잘 썼어요. 자, 이 탄.
뭐가 이렇게 어려워?
차, 닭. 손 위에 잘 잡고. 닭이 어떻게 울어요? 말하고 쓰기로 했잖아.
끼,
오, 또 그 다음에 병아리.
오, 병, 아, 리, 비,
음, 아, 리. 어떻게 울어요? 병아리는 삐약삐약 울어요? 음, 아, 삐약 아닌데 삐약인데.
비, 약,
밑에다 다시 써볼게요. 어, 삐,
비,
악. 근데 쌍비읍 그렇게 쓰면 안 되겠지요?
네,
돼지. 손 잡고 쥐. 어떻게 울까요? 돼지는. 읽으면서 쓰면 더 예쁘겠네요.
꿀,
꿀, 꿀.
돼지, 꿀, 꿀,
그 다음에 고양이.
고양, 이, 양, 오,
이, 야, 옹. 그 다음에 개.
개, 멍,
음, 음, 엉.
멍,
개구리.
개, 구, 리, 개, 굴, 개, 굴,
개굴. 그 다음에 오리. 요거 진짜 어렵다, 오리.
오, 리, 쥐,
아닌데, 그거는 걷는 거고, 오리가 우는 거. 꽥, 꽥. 과연 쓸 수 있을까?
두 개.
아니야, 아니야, 놔두고 써도 돼요. 밑에다 꽥.
잠깐 다시 오리,
어, 왜 손 잡고, 꽥, 꽥.
리,
꽥, 꽥. 정말 어렵지?
와, 어렵다.
아, 이거, 이런 거는 좀 더 연습 더 했어야 되는데, 잘했어요, 그래도.